예전에 크게 몇 번 다친 적이 있었어요. 뭐 허리도 다치고 어깨도 다치고 발목도 돌아가고 응급실에도 몇 번 다녀오고, 그 다음부터는 좀 이렇게 위험하고 무리하는 걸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특히 다치는 것도 두렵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이제 직장 다니고 시작하니까 만약에 다치고 난 다음에 그런 뒷수습이 걱정이 되니까 그 다음부터 언젠가부터 계속 이제 그런 것들을 안 하기 시작했죠. 어느 날 이렇게 사진 한 장 보내주신 거예요. 그대 이거 할 수 있겠냐고. 처음에 좀 긴가민가 하고 그랬는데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음, 내가 이거 할 수 있지 않을까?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저는 레드불에서 스포츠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박정환입니다. 제가 이번에 도전하기로 한 과제는 자전거로 계단 내려오기입니다. 어, 코스가 두 개의 코스로 나눠지는데요. 첫 번째 코스는 한 약 이백 미터 정도 되는 길이의 긴 계단 구간이에요. 그래서 수풀이 막 이렇게 약간 우거져 있고 분위기가 음산한, 경사도 불규칙하고 그런 계단을 이제 다 내려오고 나면 밑에 도로와 만나거든요. 도로에서 이제 다시 한 백 미터 정도 uphill하면 그 다음에 어, 경사가 좀 심한 삼 단짜리 계단이 또 나오고, 그 다음에 약간의 이제 활주구간을 지나서 마지막에 이제 경사가 이제 가장 급한 계단 구간이 이제 나오는 그런 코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촬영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, 한번 더 가봤죠. 새벽에 다섯 시쯤이었나? 뭐 나름 좀 준비를 했어요. 혹시 다치면 안 되니까 막 헬멧도 쓰고 막 보호대도 착용하고. 자전거를 좀 탄 지 되게 오래됐고, 그리고 자전거 이번에 좀 새로 맞췄거든요. 그래서 좀 적응할 좀 시간이 필요했었는데 뭐 회사도 바쁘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시간이 나지가 않더라고요. 어, 약간 그, 그렇게 어렵게 생각은 안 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몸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촬영할 때는 좀 자세도 멋지게 하고 뭐 좀 빠르게 내려가고 싶고 이랬는데 개뿔 그냥, 그냥 아무것도 <laughs> 계단, 계단 내려가는 것조차 이렇게 저한테는 사실 쉽지가 않았었어요.
밤에 왔을 때는 오히려 안 보여가지고 몰랐는데 실제로 이렇게 가보니까 진짜 더 스산하고 썩 기분이 좋은 코스는 아니더라고요.
와, <laughs> 여기 위에 봤어요? <laughs> 저 위에가 경사 더 센데?
어, 여기 진짜 무섭다는데. 여기 어떻게 내려오지? 여기가 푹 떨어지는데?
그 막상 진짜 자전거 위에 올라가서 보니까 이게 어우, 생각보다 <laughs> 그리고 자전거도 이렇게 다운힐 자전거랑 좀 달라요. 이게 뒤에 이제 트래블이 보통 한 이백 밀리미터짜리 쓰는데 제 거는 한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생각보다 이렇게 충격을 잘 못 받아주더라고요.
이게 간격이 넓으니까 더 힘들어요.
아, 그 예상 못해서 폭을?
어, 폭이 나는 넓으면 더 쉬울 줄 알았는데 이게 짧으면은 빠바바바바바 계속 내려갈 수 있는데 이거는 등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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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내려가니까.
음, 템포 때문에.
어.
그리고 딴 것보다도 이게 이렇게 너무 오랜만에 타다 보니까 막 무서우니까 이제 브레이크를 또 많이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점점점 더 이렇게 막 꿀렁꿀렁꿀렁 막 이렇게 되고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이게 제 실력인데. <laughs>
자전, <laughs> 자전거를 바꿔야 될까 봐.
<laughs> 왜, 왜? 아니, 예, 아니, 자전거 이거 비싼 것 같은데 왜 자전거를 왜 바꿔?
아, <laughs> 어떻게 하지? 너무 너무 쉽게 봤나 봐.
근데 여기 속도를 낼 수가 있을까?
지금은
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삼 단짜리 경사 급한 코스. 이 자전거로 타보기 전엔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약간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이게 계단이 되게 규칙적이고 하니까 경사가 아무리 있어도 오히려 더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막상 안장 위에 딱 올라가서 보니까 이게 제가 여태까지 해본 게 아닌 거예요.
할게요. 브레이크 안 잡혀.
밤에는 아, 뭐 너무 컴컴하니까 아예 탈 수가 없고, 그 외에는 또 시간이 안 되니까 좀 거의 잠을 좀 줄여가지고 새벽에 출근 전에, 출근 시간 전에 와가지고 좀 연습을 해봤거든요.
뭐가 되냐? 네 시 반, 다섯 시. 와서 세팅해드릴게요.
근데 이제 뭐 아침에 오니까 또 시간이 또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뭐 멋있게 찍을 거는 이제 예전에 포기하고 일단 다치지만 말고 <laughs> 내려오자, 네, 그런 마음으로 답사를 했습니다.
가고.
에? 안 다치고
<laughs> 아, 나 걱정된다 진짜.
빨리.
다치면 회사에서 잘리는 거 아니야?
빨리.
오.
다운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그냥 엄청 쉬울 수도 있어요. 이게 뭐 스케이트보드 같은 것도 막 알리로 막 열 계단, 스무 계단 뛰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냥 알리에서 그냥 데크 한 장 넘어, 넘는 것도 되게 어려운 사람들이 있거든요. 이게 남들이 볼 때는 어떻게 보면은 좀 우습게 보여도 그 사람한테는 이게 되게 의미 있는 도전인 거잖아요. 그 모든 사람이 사실 그 과정을 다 거쳤고요. 저도 마찬가지고.
오케이. 약간 좀 겁난다.
말라야 돼. 지금이 차례다. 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.
분명히 저 아는 사람들은 뭐야, 뭐야 이거. <laughs> 어, 근데 생각보다, 생각보다 이렇게, 네, 쉽진 않았어요. 물론 저도 이렇게 막 멋있게 내려가고 막 점프도 하고 막 모르겠어요. 좀 기, 그런 것들을 이제 막 기대하셨던 분들한테는 약간 실망스러울 수도 있겠지만, 아, 가보세요. <laughs> 그렇게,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. 진짜로.
저 다음에 더 센 데 가서 할까?
아, 아, 끝이야, 끝이야.
<laughs> 자전거 팔아버리네.
자전거 팔아버려야지.
용기가 필요한 분들에게.
에? 잠깐만. <laughs> 하지 마세요.
<laughs> 하지 마세요.
<laughs> 하지 마세요.
아, 그래도 다치지 않고 도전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. 솔직히 이게 어, 되게 뭐 며칠 사이에 짧게 하긴 했는데 어, 되게 재밌었어요. 계속 좀 다른 도전도 계속 해보고 싶어요. 큰 도전이건 작은 도전이건 그게 뭐 어떻게 남들한테 보이건 상관없이 그냥 제 스스로 좀 목표를 만들고 또 도전하고, 이게 사는 재미가 있네요. 이렇게 하니까. <laughs>
다음에 어떤 분이 다음 도전하실지 모르겠지만 멋진 도전 기대하겠습니다.
음.